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사오상입니다. 오늘은 클럽G HG 삼십오분의 일 홍련 성천팔극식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에 예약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에 배송이 왔어요. 가격은 오만 천육백 원입니다. 박스 아트를 보시면은 홍련이 이렇게 크게 박스에 그려 있는데 이렇게 화면에 가득 차게 그리면은 뭔가 좀 압도적으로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아트겠지만 색연필로 그린 듯한 느낌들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홍련의 오른손에서 강력한 파동으로 적들을 폭파시키는 복사파동이라는 기술을 쓰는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뒷배경은 에너지들이 오른손에 모이는 듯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옆면에는 홍련의 무장 파츠들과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옆면에는 홍련에 대한 설명, 그리고 파일럿, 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카렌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코드기어스 만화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시간상 구성품을 모두 다 자세히 볼 수는 없고 몇 개만 뽑아서 보면 A런너를 보시면은 반다이답게 또 사색 성형 사출을 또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글로스 인젝션이 돼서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 칼도 그렇고 이쪽은 회색으로 메탈릭 사출이 돼 있어서 여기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비원 러너를 보시면 비포까지 똑같지만 빨간색의 글로스 인젝션 처리가 돼갖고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물론 이런데 weld line이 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거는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씨원 러너를 보시면은 다크 레드로 사출이 돼 있는데 얘는 글로스 인젝션이 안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네요. 그리고 여기 미사일 포드 부분은 분할이 안 돼 있네요. 원래는 회색으로 돼 있더라고요. 가격이 비싼데 여기 분할 안 해준 건 좀 많이 아쉽네요. 그 다음에 F런너를 보시면은 저는 처음에 메탈릭 골드로 도색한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도색이 아니라 사출색이더라고요. 근데 그 위에 글로스 인젝션 처리를 해주니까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원 러너는 메탈릭 블루로 사출이 돼 있는데 얘도 글로스 인젝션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색깔이 예쁘지가 않아요. 패트 재질 날개를 보시면은 좀 전체적으로 단조로운데 그래도 하얀색으로 끝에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줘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jewel 스티커가 한 장 들어가는데 홍련 오른손 가운데에 붙이는 거겠죠. 이렇게 볼록하게 입체감이 있어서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클럽G 에이치지 삼십오분의 일 홍련 성천팔극식을 언박싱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분할을 많이 기대했는데 가격에 비해서 분할이 완벽하지 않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뜨는 지난 영상들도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